자, 십팔 번은 딱 그림을 보아도 아, 이거 F는 엠에이라고 하는 바로 운동 방정식 적용하는 문제구나라는 거 알 수 있죠. 선생님이 이 문제 풀면서 정말 오답률 일 위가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현재까지 오답률 일 위인 문제입니다. 자, 일단 문제 상황부터 보면 에이비씨를 실로 연결하고 A에는 수평 방향으로 이십 뉴턴의 힘을 또 추가로 작용을 해서 등가속도 운동을 해요. 등가속도 운동을 하니까 내가 적용하는 것은 바로 뭐다? F는 엠에이라고 하는 운동 방정식을 적용해야 된다. 그리고 나는 가에서 이십 뉴턴의 힘을 제거한 후 물체가 등가속도 운동하니까 또 F는 엠에이를 적용하는 거고, 그나마 고마운 건 가하고 나에서 물체의 가속도의 크기가 A로 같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자, 이때부터 잘 보세요. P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 자, 실 P는 여기 있죠. B를 당깁니다. 그리고 Q도 B를 당겨요. 좀 색깔을 달리해 볼까요? Q도 B를 당겨. 근데 이 힘의 비가 몇 대 몇이냐면 이 대 삼이래. 그러니까 P가 B를 당기는 힘을 이 티라고 한다면 Q가 B를 당기는 힘은 삼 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P가 B를 당기는 힘은 P가 A를 당기는 힘과 같아야 되고 Q가 B를 당기는 힘은 Q가 C를 당기는 힘과 같아야 되고, 자, 그러면서 C는 빗면에 있으니까 빗면 아래 방향으로 힘 F를 받는 것도 잊으면 안 되고, 그리고 나번에서는 똑같은 건데요. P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와 Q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가 몇 대 몇? 이 대 구. 근데 이때 이라고 하는 것이 얘가 이 티면 얘도 똑같은 이 티라고 하는 보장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뭘로 놔야 돼? 이 티 프라임으로 놔야 돼. 그러면 연두색은 구 티 프라임이 되겠죠. 그럼 실 Q는 C도 구 티 프라임으로 당길 거고 또 이 실 P는 A도 이 티 프라임으로 당길 거고. 아, 진짜 계산도 하기 전에 조금 질리는 느낌이에요. 자, 그럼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뽑아서 식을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에이비씨 모든 물체에 F는 엠에이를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A의 왼쪽 방향으로 이십 뉴턴이 가해질 때 C가 빗면 윗방향으로 등가속도 운동하니까 C의 알짜힘이 빗면 윗방향, 그럼 B는 내려오고 A는 왼쪽으로 운동하겠다. 그쵸? 그래서 알짜힘 방향 좀 표시를 해놓고, 그리고 또 하나 힘 표시 안 한 게 하나 더 있어. 바로 뭘까요? B에 작용하는 중력이죠.
그럼 이제 에이비씨를 한 덩어리라고 생각할 때 에이비씨에 작용하는 외부력의 합력은 이십 뉴턴하고 십 뉴턴은 같은 편이지. 삼십 뉴턴 빼기 F는 반대 방향의 힘. 그 결과 에이비씨의 질량을 모두 합한 질량을 그냥 large M이라고 할게요. 실이 끊어진 게 없으니까 똑같을 테니까. 그리고 가속도는 A. 이걸 만족시켜야 돼. 자, 그럼 나번도 한번 볼게요. 자, 나번에는 이십 뉴턴의 힘이 제거되니까 C의 R자인 방향이 빗면 아래 방향, 그럼 B는 올라가고 A는 오른쪽이 R자인 방향이겠네. 그럼 이번에는 F, F가 십 뉴턴보다 더 크다라는 얘기고요. F에서 십 뉴턴을 뺀 것이 에이비씨 한 덩어리의 질량을 large M이라고 했을 때 large M 곱하기 가속도 A가 성립해야 돼요. 근데 이게 식을 써놓고 보니까 우변이 똑같아. 그럼 좌변도 똑같아야겠네. 삼십 마이너스 F equal F 마이너스 십 해서 방정식을 풀어보면, 방정식이랄 것도 없지 뭐. 이거 equal 이거 해보면 F가 얼마가 나오느냐? 이십 뉴턴이 나와요. 즉 C의 빗면 아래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 이십 뉴턴이라는 것을 알아냈어요. 자, 그럼 결국 보기를 보면 P가 A를 당기는 힘의 크기 가나 비교해라. 그러니까 결국 이티, 이티 prime 얼마인지 알아내야 되고 가속도 A가 구체적으로 얼마인지도 알아야 되고 C의 질량도 알아야 돼. 그럼 내가 더 식을 써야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는 질량을 알고 있는 B에 F는 엠에이를 적용해 볼게요. 자, 그러면 B에 작용하는 힘은 B의 R자임이 아래 방향이죠. B에 작용하는 힘이 한 개, 두 개, 세 개야. 그 중에서 아래 방향의 힘이 이티 마이너스 십. 아, 이티에다가 아래 방향이니까 십을 더해줘야지. 거기서 윗방향의 힘 삼 티를 뺐더니 일 킬로그램인 물체 B의 가속도가 A만큼 생겼다라고 하는 거죠. 가번에서. 그럼 이번에는 나번에서 또 B를 보세요. 자, 그럼 나에서 B는 R자임이 윗방향이니까 구 티 prime 마이너스 이 티 prime 마이너스 십. 그 결과 질량이 일 킬로그램인 물체 B의 가속도가 A만큼 생긴 거죠. 그러면 이 식을 잘 보니까 우변이 똑같아요. 그러면 좌변도 똑같겠지. 그래서 요 식 equal 아래에 있는 식 해서 식을 정리하면 식이 어떻게 나오느냐? T 더하기 칠 티 prime equal 십이 나옵니다. 그럼 T하고 T prime이 나왔으니까 T와 T prime에 관련된 식이 하나 더 있으면 연립해서 풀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나머지 A, C 둘 중에 하나 갖고 또 F는 엠에이 적용하면 되는데 선생님은 A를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C를 가지고 해봐도 괜찮겠죠? 자, 그러면 가번에서 A에 작용하는 힘은 A 알점이 왼쪽이니까 이십 뉴턴 마이너스 이 티이고 그 결과 A의 질량은 모르고 뭐 가속도 A. 자, 그럼 나번에서는 A에 작용하는 힘이 실 P가 작용하는 힘 이 티 프라임밖에 없네. 그러니까 좀 간단하죠? 그래서 선생님이 A를 선택한 거예요. 자, 이 티 프라임으로 역시 질량이 A인 엠에이의 가속도 A가 만들어져야 되죠. 근데 이 식을 보니까 또 우변이 똑같아. 그러면 좌변도 똑같아야 되겠네. 그래서 좌변식을, 아, 좌변이 똑같다라는 식을 정리를 하면 T 플러스 T prime equal 얼마가 나오느냐? 십이 나옵니다. 아, 참 이 번에서 B에 대한 식으로 바꾸면 T 더하기 칠 티 프라임은 십이 아니고 이거 이십이 나와요, 여러분. 어, 더하기 빼기 실수하지 마시고요. 그럼 이 번하고 삼 번하고 연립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 번, 삼 번을 연립해서 풀어보면 T 값이 삼분의 이십오 뉴턴, 그리고 T prime이 삼분의 오 뉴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 T가 T prime의 다섯 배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해놓고 기역 볼게요. P가 A를 당기는 힘의 크기. P가 A를 당기는 힘의 크기가 이 티, 가번에서, 그리고 나번에서는 이 티 프라임이야. 근데 T하고 T prime이 몇 대 몇? 오 대 일. 따라니, 따라서 이 티, 이 티 프라임도 몇 대 몇? 오 대 일. 따라서 기역은 옳은 문장이 되겠어요. 자, 가속도를 구체적으로 구하시오. 그러려면 에이비씨 중에 우리가 질량을 알고 있는 B를 이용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 B에 있는 이 식으로부터 둘 중에 하나 골라서 선생님은 이 위에 있는 식으로 풀어볼게요. 자, 이 위에 있는 식을 조금 더 심플하게 정리하면 십 마이너스 t equal 일 곱하기 a인 거고, 우리 t 값이 얼마였어? 삼분의 이십오였잖아. 그럼 십은 삼분의 삼십이고 따라서 a 값이 얼마이다? 삼분의 오 미터 per sec 제곱이다. 그래서 니은도 옳은 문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디귿 C의 질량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C는 가번 갖고 해도 되고 나번 갖고 해도 돼. 그럼 보세요. 나번 갖고 할게요. 선생님 가까이 있으니까. 아래 방향으로 이십 뉴턴의 힘이 작용하고 윗방향으로 실 Q가 C를 얼마의 힘으로 당겨요? 삼분의 오 곱하기 구니까 구하고 삼하고 약분되고 오, 삼, 십오. 십오 뉴턴으로 C를 잡아당기네. 그러면 C에 작용하는 외부력의 합력이 오 뉴턴이고, 자, 이 F는 C의 질량 곱하기 우리 가속도 구했잖아. 삼분의 오. 따라서 C의 질량은 얼마여야 된다? 삼 킬로그램이어야 한다. 그런데 사 킬로그램으로 되어 있네요. 디귿은 틀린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옳은 문장은 기역, 니은이고 따라서 십팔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자, 사실 요거 하나만 나와 있으면 여러분들이 크게 어려움 없이 했을 텐데 사실 똑같잖아요. 문제를 푸는 건. 그런데 이렇게 이 대 삼, 이 대 구라고 주어지니까 이 티, 삼 티 놓고 이 티, 구 티 놓으면 이제 그때는 답이 안 나오죠. 똑같은 이 대 삼, 이 대 구라고 해도 가하고 나와서 그 이가 같은 값을 가지리라는 보장이 없고, 그리고 그 사실을 알고 이제 운동 방정식을 적절한 요소에 적용을 해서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